그래서 사이즈는 이제 얘가 육백에 사백입니다. 파일에 new 육백에 사백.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일단 도형을 그릴게요. 사각형에서 뭐 둥근 사각형 그려도 상관없고요. 얘를 이렇게 하나 그리겠습니다. 둥근 사각형을. 그 다음 색깔은 뭐 내 마음대로 상관없어요. 지금은 그냥 뭐 이제 디자인 그거보다는 일단은 틀 잡는 거 연습하겠습니다. 디자인은 나중에 어차피 이제 어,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둥근 사각형을 하나 더 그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 색깔 좀 바꾸겠습니다. 색깔을 구분시켜야 보기 좋으니까 색깔을 이렇게 해서 Alt Delete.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복사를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뭐 색깔을 다르게 바꿀게요. 뭐 색깔은 나중에 어, 어차피 의미가 없는데 얘는 그냥 구분하기 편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클리핑 마스크에서는 뭐 색깔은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색깔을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냥 구분이 잘 되게 일부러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레이어 이름을 바꿀게요. 요거를 큰 사각, 그 다음에는 일 번 사각, 요거는 이 번 사각, 그 다음에 삼 번 사각. 그래서 보시면 여기 보면 이름을 다 줬죠? 그래서 딱 봤을 때 얘는 아, 이게 일 번 사각이다, 이 번 사각이다, 삼 번 사각이다 이렇게 내가 이름을 편하게 이게 보기 편하게 만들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도형을 배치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배치를 먼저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반드시 이거를 이동 툴로 선택하는데 반드시 이동 툴 세팅 이렇게 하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요겁니다. 원하면 이렇게 배, 배치를 하고요. 반드시 auto selection 체크하고 레이어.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동 툴로 바꾸시고요. 반드시 요거 auto selection 체크가 돼 있어야 되고요. 여기 레이어가 반드시 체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요거, 요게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요거 이동 툴로 바꾸시고 auto selection layer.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내가 이제 그 클리핑 마스크를 한번 해볼게요. 클리핑 마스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다가 사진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사진 넣는데 제가 클리핑 마스크 하는데 어? 사, 사진이 사라져 버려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이제 이겁니다. 이제 여기다 사진 넣을 거죠. 반드시 여기 일 번 사각 위에 반드시 사진이 있어야 돼요. 근데 방금 본 거 보시면 여기가 엉뚱한 데가 있습니다. 삼 번 사각에 있습니다. 반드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요 도형 위에 반드시 사진이 있어야 돼요. 반드시 일 번 사각 위에 반드시 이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아까처럼 이동 툴로 세팅하는 이겁니다. 이동 툴로 얘를 다 클릭하시면 요 마우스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가 일로 바뀝니다. 레이어가 일 번 사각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볼게요. 내가 마우스로 이제 그 이동 툴로 얘를 딱 클릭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요 이 번 사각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다시 볼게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이동 툴로 얘를 딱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마우스가 레이어가 일로 가 있습니다. 일로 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클릭하는 것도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반드시 얘를 클릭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레이어가 지금 여기 일 번 사각에 있나 확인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요겁니다. 일 번 사각 요거. 여기 있나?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동 툴로 딱 클릭하면 지가 알아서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사진을 가져와 볼게요. 그래서 요걸로 요 사진을 이렇게 가져온 다음에 클리핑 마스크. 네, 컨트롤 T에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원하는 위치로. 그 다음에 여기다 사진 넣을 거예요. 얘를 먼저 반드시 이 도형을 먼저 클릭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마우스 커서가 여기 가 있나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클릭하고 두 번째 사진이 요, 요, 요 사진인가요? 요거를 가져가겠습니다. 요거를, 요거를 이렇게 가져갈게요. 그 다음에 클리핑 마스크. 그 다음에 세 번째 사진 넣을게요. 얘를, 반, 얘를 반드시 먼저 클릭하고요. 반드시 확인할 거 요거라 했죠? 이거 반드시 이, 이 들어갑니다. 일로. 세 번째 사각이 체크가 돼 있어야 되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요, 요 사진을 가져가서 클리핑 마스크 컨트롤 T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